안녕하세요. 보람찬 하루의 보람입니다. 현재 저는 엽포터즈 일기로 활동 중에 있는데요. 엽기떡볶이에 대한 모든 것을 천천히 알려드리려 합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오늘 영상은 여비더기 이모티콘 소개와 지류상품권, 엠엠에스 쿠폰 구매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오월 삼일 오후 두 시 선착순으로 진행된 여비더기의 이모티콘 무료 증정 이벤트를 다들 알고 계셨나요? 저는 딱 두 시 되자마자 바로 발급을 받고 사용했습니다. 채널 추가 시 이모티콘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두 시 삼십 분 전에 빠르게 마감되었다가 재진행까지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삼십 일 동안 사용 가능하며 무료 배포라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어서 쿠폰 구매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엽떡 앱에서 엠엠에스 쿠폰 구매가 가능한데요. 혹시나 사용법이 궁금하시다면 상단에 카드를 클릭해주세요. 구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위에서부터 수령자명, 연락처, 수량, 전송 유형, 결제 수단을 작성해주고 결제하면 됩니다. 엠엠에스는 모바일 상품권으로 기프티콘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류 상품권의 경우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구매가 가능한데요. 엽떡 앱에 들어가 홈페이지 바로가기를 클릭하면 어려움 없이 홈페이지로 연결됩니다. 수량과 주문 고객 정보, 배송 정보 등을 작성한 후 신청을 누르면 됩니다. 결제 시 입금자명은 주문자명과 반드시 일치되어야 하며 신청 후 이십사 시간 이내 입금하셔야 정상 처리된다고 합니다. 상품권은 발행일로부터 오 년 내에 사용해야 하며 배송비는 이천오백 원이 붙는 점을 참고해주세요. 앞으로도 엽기떡볶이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릴 테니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요. 안녕.